12월 진짜 너무 정신없다. 일단은 12월 여름에 집 방문 일정 잡아달라고? 아! 19일 어때? 19일. 여름아 통화할래?
와!
와, 반갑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와, 언니 어떡해. 양도키랑 너무 똑같아.
왜?
<laughs> 와, 언니 양도키랑 너무 똑같아.
뭔 소리야? 어?
나 진짜 많이 가려.
그런 얘기 없었잖아.
<laughs>
<laughs> 나는 어제 현실 합방에서 쫄쫄이 입고 방송했어. 난 그걸 겪은 사람이야.
나는 그거 못하겠긴 해. 어때?
진짜 잘 잤어.
처음 보는 사람하고 쫄쫄이 입고 만나는 소감은?
근데 다들 그냥 비슷해.
어. 응. 그치?
뭔가 목소리는 더 똑같고.
나는?
너 개똑같지.
<laughs> 아, 그래?
아씨. 얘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뭐 아까 어떤 표정으로 다가왔는지 알아 너가?
어.
이렇게 슬금슬금 이렇게 다가와가지고 이렇게 슬금슬금 다가와서 언니 나 어때?
<laughs> 맞아.
약간 이런 눈빛으로 날 보는 거야. 나야 나야 여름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와가지고 막 기대에 찬 눈빛으로.
우리 이따가 facial도 바꿔보자.
뭘 이따가 해 지금 해.
지금? 해볼래?
응.
진짜 세상 안 어울려. 근데 언니 진짜 다르게 생겼다. <laughs> 왜 이렇게 악독하지 나?
<laughs> 근데 너도 넌데 여름이 자체가 지금 더 이상하지 않아? 약간 지금 여름이 지금 완전 긴장해가지고 어색한데?
언니 근데 나 여름이가 이렇게 차분해 보이는 거 처음이야. 약간 언니 지금 말괄량이 됐는데?
<laughs>
<laughs> 언니 재밌다! 언니 너무 재밌다! 어때요 여러분 달라요? 한 명씩 집중해보자. 언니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너무 얌전해. 여름이는 이렇지 않아.
<laughs>
<laughs> 언니 너무 다른 것 같아. <laughs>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도끼 언니의 탈을 썼어요. 와 누구냐고요? 저 양도끼죠. 여러분 저 양도끼잖아요. 이런 거 안 해?
저런 표정 왜 지어? 나 알겠다 그 표정. 나 안 되는데?
<laughs>
나 이러다 입 돌아가겠어.
안 돼?
응?
된다. 조금 된다. 조금 된다.
이게 뭐야?
<laughs> 어떻게 나 언니 아바타 갖고 싶어.
<laughs>
우리 바꾸자.
안 돼.
마음에 드는데?
안 돼. 왜 이렇게 잘 움직이냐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잘 움직여? 아니 뭐임?
어때? 여름이로 사는 삶?
둥둥둥둥둥. 얼음이로 살면은 엄청 리액션이 깨발랄해질 것 같아. 약간 잘 움직여가지고.
<laughs> 아니 언니 옆에서 헤드뱅잉해요. 아 언니 나 방송 때 안 그런다고.
너무 신나요.
그러진 않아. 아니 내가 언니의 facial을 끼고 알았어.
응?
내가 웃을 때 <laughs> 하고 눈이 반절 접혀.
<laughs> 키키키키키.
이게 눈을 이렇게 뜨고 있다가 웃으면은 이렇게 돼. 근데 약간 언니 facial에서는 말괄량이처럼 나와.
여름이는 웃을 때 하하 웃거나 아니면은 아무튼 근데 입이 가만히 있진 않아.
응.
됐어, 그냥 살아.
응.
좀 이따 FC나 같이 해.
언니 근데 왜 우리 집 왜 갑자기 올 생각했어?
네가 내 방송에 찾아왔잖아.
아니 근데 언니가 먼저 슬램덩크 얘기했었잖아.
뭔가 여름
그 얘기를 들었으면 난 당연히 데려오지. 슬램덩크 보러 와! 이러고 K식 밥약을 던졌는데 언니가 진짜 오케이를 해서 어? 이 언니도 약간 K 밥약을 잡는 사람은 아닌가 보네? 어? 게이득? 얘가 약간 예를 들어서 막 우리 집에 저 놀러와! 말을 던져. 그래 언젠가 갈게 이러면은 거절이구나. <laughs> 이러고.
<laughs>
근데 이제 언니처럼 어? 그럴까? 어? 괜찮은데? 이러면 이제 나도 어?
시간이 언제 되지? 막 이러면서 막 보면은 잠깐만 나 캘린더 좀 이러면서.
<laughs> 아 맞아 맞아. 보통은 다들 전자거든. 나는 사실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 집은 게스트하우스였어가지고 <laughs> 막 다 대여섯 명씩 데려와가지고 막 자고 그랬어 막.
<laughs> 아니 여기 내 오자마자 가족분들 인사했는데
낯을 너무 가리는 고양이가 있어서 도끼 언니를 보자마자 화들짝 놀래가지고.
<laughs> 맞아, 자고 있다가 얘 진짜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사람 보이면 무조건 도망가는 애다.
<laughs> 어 맞아.
하는 순간 애가 일어나가지고 날 딱 보더니
<laughs> 맞아. 진짜 그 표정이었어 고양이가.
이러면서 갑자기 호다다닥 도망가.
와 진짜 배신감이 그 정말 가득한 표정으로 도끼 언니를 한 5초 동안 쳐다봤어.
어. 그래놓고서 도망갈 곳이 없으니까 이제 서글피 우는 거야 막. 야,
<laughs> 맞아.
야, 이래서 여름이가 처음에는 이제 무시하고 <laughs> 밥 먹다가 아, 내가 쟤 좀 어떻게 하고 올게 이러면서.
<laughs> 아니 근데 언니가 근데 약간 스킨십 많은 것 같아.
내가?
나는 그 원래 진짜 스킨십 많아가지고 애들 원래 손잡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막 껴안고 막 이런 거 막 자주 하거든? 근데 언니도 아까 막 얘기하는데 막 제 허벅지에다가 손을 올리더라고요.
<laughs>
내가 그거 보는데 약간 언니도 약간 스킨십 많은 편이구나.
그거를 신경 쓰고 있었니?
왜냐면 아 허벅지 살 안 뺐는데. <laughs> 아이씨 조금 더 굶을걸. <laughs>
뭔 소리야!
이 정도면 시청자들이랑 떠든 게 아니라 우리 둘이 그냥 데이트하는 거 시청자들이 구경하는 느낌? <laughs> 그치?
<laughs> 아니 내가 와서 진짜 잠을 잠들어 버려서.
사실 이게 지금 우리의 거의 첫 대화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라 보면 돼요.
맞아.
언니 진짜 바로 잤어.
일어나가지고 가족분들한테 인사하고.
<laughs> 맞아.
그리고 우리 나중에 또 한시 합방할 때 할 만한 것도 짰잖아.
뭐?
공포게임.
그게 나중에 하기로 약속한 거였어? 언제부터?
같이 하는 거는 괜찮다며.
<laughs> 언제부터?
플레이는 양도끼가 하는데 마이크 오디오는 여름이가 켜요.
<laughs> 너무 재밌겠다. 재밌겠다. 그러면은 오늘을 잠깐만, 슬램덩크가 총 24권 있으니까 오늘 12권까지만 읽고 <laughs> 나머지 12권을 읽으러 올 때 그걸 하자. 언니, 나 모자 잘 어울린다?
왜?
언니한테 자랑해야지.
이거 괜찮아.
그치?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여름아.
나 이걸 좋아해.
뉴 여름이 되고 나서의 노출도 있는 옷에 거리낌이 없어졌어?
아, 이건 노출이 아니야.
이거 노출이 아니라고?
어깨를 까는 건 노출이 아니야.
어깨
나는 가슴을 허락하지 못하는 거야.
<laughs>
내가 어깨까지는 왜냐면, 자 언니, 내가 머리가 무슨 색이야?
감장.
감정색이잖아.
음.
그래서 내가 색깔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어깨를 많이 깠어. 너무 까마면 답답하단 말이야.
음.
나는 이게 몸으로 보이지 않아, 언니.
음. 아. 근데 이거 예쁘다.
<laughs> 그치?
응.
근데 애들이 나보고 박진영 옷이래.
<laughs> 어?
왜? 꺼졌다! 와! 100점! 자, 언니 인사해.
<laughs> 아, 여러분 여름이 집에서 잘 놀다 갈게요.
<laughs>
우리 한박이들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름이도 고생 많고.
언제나 그랬듯이 방종 인사는 앙금잉크 해줘.
방종 인사구만.
<laughs>
아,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 방종 인사는 앙크윙크. 이렇게? <laughs> 앙크윙크 해주세요. 앙크윙크. 한쪽도 반대쪽도 다시 반대쪽도 다시 반대쪽도. <laughs>
아, 힘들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뱅종 안녕. 참 상냥하더라고요. 되게.
아니 근데 제가 그냥 하루 똑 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이틀 정도를 있었잖아요. 근데 그 이틀을 일단은 여름이 오빠분이 방에서 나와서 거실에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 잠깐 뭐 부엌에 가실 때 내가 마치 화장실 가려고 나와서 딱 마주친 그 정도? 외에는 마주친 적이 없어요. 밤쯤에는 여름이 아버님도 봤는데 아버님이 눈 마주치자마자 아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아 편하게 자기 집처럼 놀다 가세요 이래가지고 아 너무 편안합니다 이러면서 딱 물통 꺼내려고 하니까 물 많이 가져가세요 이래가지고 2개면 충분합니다 이러면서 FC 저거 잠깐 들어가서 연습하다 화장실 가려고 방문 여니까 방문 앞에 생수 10통이 빠바밤 <laughs> 방문 앞에 배달되어 있어. 왜 생수가 부엌 쪽에 있었는데 어머 어머 하면서 어머 이걸 어쩌면 좋지?
아니 그리고 이번에 여름이님이랑 한 거는 누가 하자고 한 거예요? 처음에 제의한 사람.
걔네 집에 슬램덩크 전권이 있대요.
슬램덩크요? 갑자기?
근데 제가 슬램덩크를 안 봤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관심이 가는데 여름이가 그 와중에 자기 집엔 진짜 아무나 와도 된다고.
그냥 놀러 가서 방송하고 만화책 보다 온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러려고 했는데 전날 막 제갈금자랑 저거 하고 와가지고 피곤해가지고 바로 자버려가지고
그럼 결국 간 목적은 이루지 못하고 그냥 방송하고 자다 왔네?
<laughs> 잠을 되게 잘 잤고 <laughs> 밥도 되게 잘 먹었고 그러니까 그리고 고양이도 되게 잘 만지고 왔어요. 책은 1권 봤어.
뭐야, 만화 카페 루틴인데? 누워서 간식 시켜 먹고 쉬다가 그냥 만화 몇 권 안 읽고 오잖아.
<laughs> <laughs> 되게 되게 힐링한 것 같아요, 저 거기서.